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펩트론 어제에 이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하실 내용에 대해서 오늘 영상 좀 짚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내가 펩트론을 갖고 있다 또는 매수할 생각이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 다뤄볼 주제는요. 기술 이전 체결, 이제 계약 시기에 대해서 라는 부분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 여러분들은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일각에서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뉘죠. 임상 1상이 진행이 되고 결과를 보고 나서 기술 이전을 체결할 것이다. 그리고 임상 1상 전에 기술 이전 계약이 먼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저는 임상 1상이 진행이 되고 나서 기술 이전 계약이 체결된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펩트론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브리핑방에 이제 좀 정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여기 같이 보면서 좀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이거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릴리 그리고 암젠, 노보노가 이렇게 지금 눈이 혈안이 돼서 다들 월 1회 제형에 대한 이제 제품을 만들겠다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애초에 노보노하고 릴리가 원했던 게 누구예요? 펩트론이에요. 그리고 노보노가 먼저 펩트론을 접촉을 했지만 결국에 펩트론은 릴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노보노는 이 펩트론한테 거절을 당하고 나서 아센디스하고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됐죠. 얘네가 왜 이렇게 급하냐면은 이 셋 중에 누가 누가 먼저 이 월 1에 맞는 이 제형을 만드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가 만약에 비만 환자라서 주사를 맞는다고 해봅시다. 근데 릴리한테 가장 먼저 이제 제품이 나왔어. 월 1회 제품이. 자, 그러면 당연히 릴리 걸 맞고 있겠죠, 많은 사람들이. 근데 갑자기 한 6개월 뒤에 노보노 게 나오고 한 1년 뒤에 암젠 게 나왔어. 그러면은 이 릴리 걸 맞던 사람들이 이걸로 갈아탈까? 안 갈아탄다는 거예요. 이제 효능은 1, 2%밖에 차이가 안 나. 심지어 지금까지 나온 결과는 릴리가 압도적이야. 근데 이거를 릴리 거 맞다가 암젠 거나 노보노 걸로 굳이 맞으려고 할까? 안 하죠. 이거를 3년 동안 맞았을 때 결과치가 이제 이렇게 데이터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시작한 애들은 여기를 맞을 수밖에 없어. 암젠이 먼저 나오면 암젠 걸 먼저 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지금 3사가 눈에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내가 먼저 내야지. 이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누가 누가 먼저 빨리 하나? 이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 와중에 릴리가 펩트론을 선택을 안 한다? 그럼 얘네는 망해요, 지금. 얘네 다 이미 이 월 1회 제형을 만들겠다고 아센디스하고 계약, 그리고 암젠도 지금 계약을 맺어놓은 상태인데 릴리는 지금 기술 이전에 대해서는 계약이 안 나왔어요. 기술 평가에 대해서 펩트론과 진행하고 있다. 이 정도만 나왔는데 이 이유가 뭐느냐?
일단 저는 펩트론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을 해요. 펩트론이 이제 유상증자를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이게 릴리하고 기술 이전까지 한 방에 나와버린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유상증자로 받기 전에 이 주가가 미친 듯이 상승이 나오죠. 안 그래도 최호일은 지금 기술 개발하느라 돈도 많이 없고 지금 부족해가지고 유증을 받는 건데 지금 이 와중에 내가 유증 자본을 확보하기 전에 이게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유증을 받기가 어려워져요. 유증 확정 발행가액이 올라버리게 되니까. 그래서 릴리가 이제 양보를 해준 부분이 뭐냐면은 최호일이 만약에 계약 상대방이 릴리인 걸 안 까면 또 유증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참여도가 낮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가를 이제 한번 계약 상대방이 릴리입니다 하고 띄워줘요. 그리고 여기서 블록딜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유상증자 자금을 확보하고 누르고 난 다음에 확정 발행가액을 만들었잖아 우리. 그 다음에 확정 발행가액 나오자마자 주가가 폭등을 했어요. 그쵸? 그럼 최호일은 어때? 비싼 값에 팔고 유증을 싸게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긴 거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기술 이전 계약까지 지금 나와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냥 유증 확정 발행가액이 나오기 전에 미친 듯이 이렇게 상승이 나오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 지금 유상증자 진행 중이고 블록딜 해야 되니까 이 기술 이전 공시에 대해서는 나중에 까자라고 암묵적인 협의가 있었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왜 그런 시나리오가 완성이 되는지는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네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릴리가 임상 비용을 부담한다. 두 번째는 펩트론이 임상 비용을 부담한다가 있고 A, B로도 뭐가 있어요? 임상 결과가 나오기 전에 계약에 대해서, 계약 내용에 대해서 확정을 한다가 있을 것이고 이 내용에 대해서 아직 확정을 안 했다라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경우의 수가 1A, 1B, 2A, 2B 이렇게 네 가지가 되죠. 자, 그래서 이 네 가지의 경우의 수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첫 번째, 우리가 임상 비용을 릴리가 부담을 하고 이 기술 이전 계약 조건을 확정하지 않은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릴리 입장에서 어때? 내가 돈 다 대주고 이제 계약 성공, 이제 임상 성공했는데 계약 내용이 확정되어 있던 게 없을 거니까 협의를 하겠죠. 협의를. 임상에 대해서 이제 끝나고 나서. 자, 근데 펩트론이 야, 노보노가 돈 더 많이 준대. 나 너네랑 안 할래. 하고 가면 뭐가 돼요? 릴리는 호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릴리 입장에서는 이런 계약을 할 수가 없는 상태. 두 번째, 릴리가 또 부담을 하는데 대신에 성공했을 때 어떻게 할지 이 협상을 다 끝내놓고 했다고 합시다. 자, 우리 릴리가 다 돈을 대줬어. 성공을 했어, 임상에. 자, 그런데 펩트론이 여기에 대해서 갑자기 마음에 안 들어. 안 하면 그만이에요. 안 하면 그만. 그쵸?
그리고 굳이 어차피 돈도 대줄 거고 성공했을 때 이렇게 계약을 할 거면은 이렇게 꼬아서 갈 필요가 없어요. 애초에 선급금이 없는 조건으로 기술 이전 계약을 하는 게 정상이에요. 그죠? 기술 평가 계약이 아니라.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돌고 돌아서 번거롭게 하는 이유는 뭐다? 유증 작업 때문에. 기술 이전을 다 까버리게 되면은 얘네가 유증을 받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암묵적으로 합의를 했다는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기술 평가 계약이라도 맺어놓고 내가 대신에 너네랑 개발할 때는 다른 데랑 손을 안 잡는다는 것을 명시를 해준 겁니다. 이걸 걸어놓고 릴리도 안전장치를 만들고 펩트론도 유증이 끝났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해놨으니까 이렇게 됐다고 봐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자, 우리 임상 일상 비용을 펩트론이 부담을 하는 경우가 되겠죠. 자, 그럼 펩트론이 부담을 하고 기술 이전 계약 조건을 확정하지 않았을 경우로 봅시다. 펩트론 입장에선 호구가 되죠. 내가 돈도 없고 한데 선급금도 없이 기술 이전 체결도 안 돼 릴리만을 위해서 임상 1상을 한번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계약 조건이 마음에 들건 안 들건 무조건 진행을 한다? 말이 안 되는 부분이죠. 애초에 기술을 제공하는 자가 임상 비용까지 부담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내용이에요. 자, 그럼 펩트론이 임상 비용을 부담하는데 기술 이전 계약 조건을 확정했을 경우에는, 자, 임상 비용이 펩트론이 부담하고 선급 후에 기술 이전 계약 조건을 확정한 경우라면 펩트론이 뭐하러 해요? 그렇죠? 그 조건으로 안 하고 싶어질 수도 있는 건데. 그럼 릴리 입장에서는 방어막이 사라지죠. 야, 우리가 돈도 내고 우리가 개발하고 했기 때문에 릴리 입장에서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돈도 얘네가 들여서 개발을 했고 얘네도 당연히 이 확정을 지었다고 한들 노보노가 더 좋은 조건 제시하면은 일로 갈아탈 수가 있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네 가지의 경우의 수 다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이 양사를 만족시킬 수 있는 계약 내용은 뭐예요? 자, 임상 결과에 대해서 보고 나서 계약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임상 결과가 나오기 전에 기술 이전 체결을 해야지만 이 양사 모두 방어막이 생기고 리스크도 없어져요. 릴리 입장에서는 다른 데 안 뺏기는 그런 방어막이 생기고 펩트론 입장에서는 내가 유증 작업을 할 때 도와주는 면에서 이걸 좀 해달라고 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주가가 형성이 됐고 결국에 채워일이 정말 승자로 가는 길로 주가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블록딜 할 때 딱 여기 비싸게 팔고 유증 확정 발행가액 받기 전에 눌러넣어서 확정 발행가액 낮게 받고 그 다음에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잖아. 자, 그래서 이제 기술 이전 체결은 언제 나올 것이냐. 임상 1상을 언제 하죠? 펩트론이 25년도 초에 하기로 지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기술 이전 체결을 임상 시작 전에 할 수밖에 없겠죠. 누가 돈 대줄 건지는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펩트론의 기술 이전은요, 25년도 초, 빠르면 12월에 나오는 게 맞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급한 건 펩트론이 아니고 릴리예요. 시장에서 이제 선점을 하려면은 어쨌든 간에 뭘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기술 이전 체결도 내년 초라고 보고 있고, 그 전에 우리가 딱 한 번 눌러줄 겁니다. 신주 상장일에 이 주가가 의미 있게 눌려주는 것은, 이때쯤까지 눌려주는 것은 이 신주 상장일 딱 하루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펩트론 좀 눌림목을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영상에서도 제가 정말로 좀 의미 있는 눌림목이 나왔으니 매수를 좀 하시는 게 좋겠다 하는 순간이 오면은 좀 빠르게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나는 도움이 됐다, 플러스 앞으로도 펩트론에 대한 부분 좀 영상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